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자, 이름
조성화요.
조성화.
네.
몇 살?
44.
44.
44.
네.
44.
44.
예.
뭐해?
보험 설계사 일해요.
보험 설계사.
네.
자, 무슨 일로?
좀 지나치게 오지랖 같은 거.
네.
이제 누가 부탁 같은 거를 하면 거절을 잘 못해요.
예를 들어서
아,
예를 들어서 고객 일도 마찬가지고, 제가 굳이 안 해도 되는, 예, 모르는 사람들 것도 그게 안 고쳐져요, 성향이어서.
안 해도 되는 일을 나서서.
남의 일이 뭐예요?
이제 고객이긴 했는데 그 어머님이 집에서 수세미를 뜨고 계신데요. 가지고 이제 고객이 언니 혹시 수세미 같은 거 이렇게 판촉물로 쓸 일 없냐고 그래서 그래 줘봐 했는데 저만 써도 되잖아요. 근데 그거를 이제 저희 설계사 커뮤니티 같은 게 있거든요. 뭐 단톡도 있고 근데 거기다 올려서 몇천 개를 팔아주면서 몇천 개를 팔아주면서 거기다 감사하다고 제 거 판촉물 넣어서 보내드린 적도 있고요.
어,
그리고 또 언니 나 어린이집 오늘 상담 갈 건데 같이 가줘 그러면 이제 그것도 거절 못하니까 같이 가서 처음부터 끝까지 같이 가지고 뭐 그런 경우도 있고, 이제 설계사 일을 하니까 이제 제가 지인이 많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가지고 한 번은 여행을 가는데 표를 못 끊었대요. 그래가지고 이 표 좀 끊어주는데 알아볼 수 있냐고 그래서 제가 이제 그날 엄청 바빴어요.
어,
나 몰라 이렇게 해도 되는데 전화를 해서 이제 알아봤는데 갑자기 바로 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해서 이메일도 없다고 그래서 이메일까지 제 앞으로 만들어서 그거를 등록을 해서 이렇게 해줬어요.
음,
근데 이제 마지막 날에 이제 그 고객이 전화를 해서 실은 마지막 날은 늦게까지 놀다 오고 싶어 하잖아요, 사람들이. 근데 이게 오전 비행기로 잘못 티켓팅이 된 거예요. 그래갖고 너무 미안해서 그럼 어떡하지 그랬더니 아니 알고 있으라고 그냥 말한 거라고.
음.
그래서 내가 그냥 지인들 이렇게 술 사주고 밥 사줬으니까 괜찮다 이렇게 말을 하는데 너무 미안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제가 오지랖 피우고 그 술값이랑 밥값을 입금을 해줬어요.
내가 봤을 때는 오지랖 연애, 그러니까는 오지랖 연애, 그러니까는 아니 근데 이런 것들이 사실은 보험 설계하는데 도움 되지 않나?
뭐 영업에 도움은 되니까, 도움이 되니까 하겠지.
그러니까 뭐 영업에 도움이 되는 그 어느 정도 그래도
처음에는 영업에 도움된다 생각하는 게 아니라 이제 습관이었어요.
그치, 그치, 그치. 어.
그냥 항상 하던 대로.
원래도 그런 성격이어서 보험하기 전에도
네, 원래 그래요.
원래 그래.
네. 제가 사람 많은 직종에서 일을 했어요. 지금까지. 이제 사람이 많은 데서는 말이 나오기 마련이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다 싸움이 난 거예요. 근데 제가 너무 좋아하는 언니가 그걸 한 거였거든요. 근데 저는 아무 말도 안 하고 듣고만 있었는데 제가 한 것처럼 뒤집어 쓰게 된 거예요.
본인이 다 그냥 감당한 거니까 나쁜 사람으로.
네. 네.
다른 사람 뭐 다른 뭐 일도 해주고 막 설계 일도 막 대신해주고 막 그래 그냥?
네. 이제 아무래도 신입사원들 들어오면 잘 설계를 못 하거든요.
음.
근데 이제 원래는 어떻게 하는지를 봐주고 있다가 고쳐줘야 돼요. 근데 성격이 제가 너무 오지랖이다 보니까 옆으로 비껴볼래? 언니가 할게. 가지고 너는 커피 마시고 있어. 해가지고 본인은 커피 마시라 하고 제가 그걸 다 완료시켜서 저는 정작 밥을 못 먹고 그때 이제 제 일을 하고 이런 경우도 있고, 그리고 다른 설계사님들이 계약 받은 게 있는데 이제 제가 추가로 계약을 받은 고객이 있잖아요.
음. 음.
그러면 차마 그 설계사님한테 이거를 청구하세요 이 말을 못해요. 그걸 제가 다 하고 있어서
쭉 얘기 들어보면 뭐 누구한테 돈을 크게 뜯겼다거나 돈 빌려주거나 뭐 이런 건 없지 별로.
불이익을 당했으면 그치?
다행히 돈 빌려주라는 사람은 없어요.
그럼 다행이야. 그럼 진짜.
그럼 다행이고, 사실 보험을 하다 보면 그런 게 있어요. 영업을 해야 되니까 이제 친화력 좋게,
아, 그게 제일 중요해. 친화력이.
또 조금 뭐 나한테 보험을 몇 개 또 들어준 고객들한테는 정말 뭐 언니 동생으로 지내고 이런 경우도 많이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본인이 너무 힘들고 간혹 내가 이걸 왜 하고 있지 뭐 이런 스트레스도 받고 힘들어서 여기까지 온 것 같고 한데.
스트레스 받고 그러지.
스트레스를 받은 게 아니라 누가 뭘 해주라고 하면 그거를 낮에 업무를 하고 뭐 설계하는 일이라 이런 걸 밤에 밤새도록 했어요. 가지고 앞에만 가는데 숨이 계속 차는 거예요. 평지를 가는데. 그래서 그냥 살이 쪘나? 살이 찌거나 그리고 옷이 자꾸 안 맞길래 옷이 왜 이렇게 안 맞지? 그리고 그냥 그러고 방치를 했거든요. 근데 병원을 어디를 소개시켜주면서 한번 가보래요. 갔는데 거기서 갑자기 소견서를 막 써주시고 급하게 대학병원으로 가래요. 봤더니 심장 아래까지 다 물이 차서 심장이 한쪽이 안 뛰는 거예요.
음.
급성 심부전, 심낭염, 심실조까지.
결혼은 했어?
네, 했어요.
아이도 있고.
네.
너 잘 생각해봐. 이거 지금 왜 이 보험 일을 왜 하지? 우리 가족이 잘 먹고 잘 살려고 하는 거 아니야? 본인 또 열심히 일하는 거에 만족감도 느끼고. 진짜 그렇게까지 오지랖 부려봐야 그 사람들이 뭐 성화 인생의 결정적인 장면에서 크게 도움되는 일이 그렇게 많지 않다고. 나랑 가장 가까운 사람들부터 먼저 그 사람들한테 오지랖을 부려라 이거야. 본인한테 오지랖을 좀 부리고 본인 건강.
아빠도 돌아가셨어요.
어, 어.
4년 전에 돌아가셨는데 간암으로 판정 받으시고 4개월 만에 돌아가셨는데 이제 돌아가시고 나서 이제 제일 너무 마음이 아팠던 게 실비도 없었고 이제 진단비도 없으셨거든요. 남들 시아버지고 시어머니고 가족들 거는 그렇게 보장을 완벽하게 해주고 정작 저희 아빠 아플 때는 제가 그걸
이야.
그러니까 지금
하나도 못했죠.
중요한 건 이런 것 같아. 다른 일을 한다라고 그러면 사실 다 안 해주고 거절하라고 우리가 얘기할 수도 있는데, 보험을 하는 입장이니까 그 거래하고 있는 고객들과의 관계를 아예 뭐 싹 그냥 난 이제부터 뭐 매몰차게 모든 걸 다 거절하라고 할 수는 없고, 내가 볼 때 가장 좋은 거는 내가 할 수 있는 여력 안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선 안에서, 내가 그렇게까지 이거는 내가 뭐 해도 별로 힘들지 않을 것 같은데 내 시간을 크게 뭐 전화 한 통화 해주면 되는 건데 이거 해주지 뭐, 이 정도 일은 지금까지처럼 그렇게 뭐 해주되 그게 아니라, 근데 이거는 아 걱정이 벌써 된다 싶은 거는 과감하게 야 그건 내가 지금 저 뭘 하고 있어가지고 좀 어렵겠다라고 그런 방향으로 좀 바꿔야 될 것 같아. 안 그러면 너무 본인 스스로 힘들어서 뭐 그게 되겠어.
그러니까 맞지. 우리 또 지인이 뭐 자기 지인이 식당 오픈하는데 사인 좀 해달라는데 정말 최고의 맛입니다. 난 먹어보지 못했는데 왜 최고의 맛이라고 써주면 안 되잖아.
음,
그냥 사업 번창하기 바랄게요가 맞는 거지 음식의 맛평가를 써주는 건 거짓이라고 생각하거든.
아,
근데 오지랖 넓으면 아, 이 집 갔는데 뭐 진짜 뭐 이건 먹어봐야 돼 할 수 있는데 그 나중에 누가 갔는데 아, 이수근이 사인이 있길래 씨 먹어서 시켰는데 맛없어 이러면 또 그것도 나는 뭐 할 수 있는 한도에서의 적정성이 가장 중요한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
그럼, 그래.
한번 해봐봐. 전화 한번 받아봐봐.
전화요?
내 고객이야. 설계사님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이수근이에요.
네, 잘 지내시죠?
아니, 제 뭐, 네, 이런 부탁 안 하는데
어떤 일 때문에 그러세요?
저 대신 좀 예비군 훈련 좀 한 번만 나갔다 왔으면 좋겠는데, 저 예비군 훈련 좀 한 번만 나갔다 왔으면 좋겠는데 제가 오늘 급한 일이 있어서 남편 대신 왔다고 하면 돼요.
에픽은 훈련이요?
제 저희 신분증 가져가서.
방법이 없을 것 같아요.
많이 변하셨네. 저 이제 저 보험 저랑 뭐 계속 고객으로 뭐 관계하기 싫으.
죄송합니다. 다른 걸로 제가 도와드릴 수 있을 때 도와드릴게요.
아, 그렇지.
오케이.
이렇게 해더라도 그러러러.
그래.
여기선 돼요.
여기서 돼.
네.
<laughs> 그치, 만약엔 되지.
네.
자, 이거 하나 뽑아.
가운데 나 물어보고 싶어. 자, 이거 봐봐. 이거 봐봐. 미안한 일이 생기는 거야, 결국. 그렇잖아. 계속 이렇게 오지랖 하다 주변한테 미안하다. 지금 아까도 아빠한테도 미안하다 그랬잖아.
쏘리 쏘리. 아, 죄송한데 못하겠어요 라고 거절해라는 얘기야.
거절이나 미안한 일이 생길 수 있지 않게 확실하게 하길 바랄게요.
아, 그래.
네.
건강해. 성아, 들어가.
그래, 들어가. 건강 잘 챙기고.
네, 고맙습니다.
아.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이 말 한번 고객들한테도 꼭 안 되는 거는 해볼 거고요. 더 좋은 엄마가 되도록 더 노력해 볼게. 항상 사랑하고 고마워.
KBS Joy.